실시간을 켰어요. 이번엔 제발 사람들이 오면 좋겠어요. 액괴는 친구가 만지고 저는 영상을 찍을 거예요. <clears throat> 친구 온다는데 오겠지, 진짜로?
오겠지.
지금은 제 친구 집입니다. 제 집은 이런 책상이 없어요. 아이고. 응, 한 명 들어왔는데.
눈팅하지 마세요.
어, 안녕.
말,
직녀님 안녕하세요.
야, 말,
직녀님 안녕하세요.
야.
응.
기역, 니은, 리을 들어왔어?
아니, 아직 안 들어왔어.
그럼 누가 들었어?
직녀님이랑 마구마구 티비. 야, 잠깐만, 네 얼굴 보일 뻔했다, 야. 안 보였어.
지금 몇 분이지? 아? 아, 지금 몇 분이야?
지금 시각은 네 시 삼십삼 분. 지금 가야 된다는데 안녕.